하나님을 아는 지식, 조직신학, 신론, 하나님의 속성, 삼위일체, 이렇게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호기심이 많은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의문들을 끊임없이 내곤 했었더랬습니다. 죄로 인하여 죄인으로 타락한 인류에 대해서 의문이 들어 많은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의문은 좀처럼 풀리지 않고 저의 뇌리에서 사라지지 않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러던 중 성인이 된 후 어느 날인가 성경 일동 중에 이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알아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 사도 바울이 제자 디모데에게 한 서신서에서의 말씀입니다. 바로 이 말씀을 근거해서 성경에서 그 의문을 알았습니다. 오늘은 기독교 믿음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조직신학에서 가르친 조직신학 신론으로 하나님의 삼위일체에 관한 진리를 알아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는 오직 한 인격이 아니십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세 인격, 즉 성경은 한 하나님이 삼위로 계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특별 계시의 교리로서 자연에는 계시되지 않은 교리이며 인간 이성으로는 발견할 수가 없는 교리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삼위일체의 위대한 신비입니다. 먼저 삼위일체의 의미입니다.
성경은 가르치기를 하나님은 본질상 한 분이시나 이 한 분 안에 성부, 성자, 성령이라 불리는 삼위가 존재한다고 가르칩니다. 자, 하나님의 신격에 삼위가 계시는데 성부와 성자, 성령이십니다. 이 삼위는 한 하나님이시며 본체는 하나요, 권능과 영광이 동등하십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육 문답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삼위일체란 용어는 헬라어 트리아, 라틴어 트리니타스로부터 유래되었습니다. 그 의미는 하나의 셋 혹은 셋인 하나 또는 하나인 셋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삼위는 보편적 의미로서의 세 분이 아닙니다. 즉 그들은 세 개체가 아니라 오히려 신적 본질이 그 안에 존재하는 세 가지 양상이요 형태인 것입니다. 동시에 이들은 서로 인격적 관계를 성립할 수 있는 성질을 각각 가지고 있습니다. 성부는 성자에게 말씀하실 수 있으며 반대로 성자는 성부에게 말씀하실 수 있으며 성부와 성자는 성령을 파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삼위일체는 한마디로 세 인격, 그러나 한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즉 하나님은 본질상 한 분이시지만 이 한 분 안에 성부, 성자, 성령이시라고 하는 삼위, 곧 세 인격을 가지고 계심을 가르칩니다. 자, 이렇게 삼위일체 교리의 신비 오묘한 이 신비는 삼위 중 각 위가 신적 본질의 완전성을 소유하고 있으며 삼위의 테두리를 벗어나 밖에서 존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존재의 순서에 있어서나 그들의 사역에 반영된 순서에서 볼 때 삼위 중 성부가 제일 위이며 성자가 제이 위이며 성령이 제삼 위라고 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위는 본질상 그 어느 한 위가 다른 위에 종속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삼위는 어떤 인격적 특성에 의해서 구별됩니다. 즉 성부는 성자를 발생하고 성자는 성부에 의해서 발생되며 성령은 성부와 성자에서 발출된다. 뭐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하여튼 이 교리는 신앙의 위대한 신비 중 하나로 인간의 이해를 훨씬 초월하고 있는 것임을 밝혀드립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로 삼위일체 교리의 성경적 증명이 되겠습니다. 삼위일체 교리의 성경적 증명. 삼위일체 교리는 실제적으로나 교리적으로나 가장 고귀한 가치를 가진 진리입니다. 그래서 이 교리는 신구약 성경에 명백히 기초하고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먼저는 구약의 증거입니다. 자, 구약에는 하나님에게 한 위 이상이 존재함을 지적해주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자, 우선 첫째로는 하나님은 자신을 우리라는 복수형으로 말씀하시기도 하셨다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십일 장 칠 절, 이사야서 육 장 팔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대표적으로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호와의 천사는 한 신적 위로 나타났다.
창세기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삼 절, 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적 인격, 즉 영을 하나 이상의 수로 표현되었다는 것. 이사야서 사십팔 장 십육 절, 육십일 장 일 절, 육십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사십팔 장 십육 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 여호와 성부께서 나, 그러니까 성자와 그 신 성령을 보내셨느니라. 세 번째로 성령이 확실한 인격으로 불려졌다는 것. 이사야서 사십 장 십삼 절, 육십삼 장 십 절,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 백삼십구 편 칠 절, 느헤미야서 구 장 이십 절, 창세기 육 장 삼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신약의 증거입니다. 계시의 진전으로 말미암아 신약은 더욱 명백한 증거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유력한 증거는 구속의 사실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성부는 성자를 세상에 보내시고 성자는 성령을 보내십니다. 더욱 이에 대한 명백한 증거가 있으니 즉 예수님의 명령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또 사도들의 축복이 있습니다. 고린도서 십삼 장 십삼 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 외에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일 장 삼십오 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육 절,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째, 성부, 성자, 성령을 다 각각 하나님으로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팔 장 육 절, 로마서 구 장 오 절, 사도행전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심이 강조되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 고린도전서 팔 장 사 절, 에베소 사 장 오 절에서 육 절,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삼위 하나님께서 모두 같은 성경 구절에 기록되어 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이십팔 장 십구 절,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육 절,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오늘 본문 말씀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어서 세 번째로 이에 대해서 잘못된 그 견해, 삼위일체 교리에 대한 잘못된 견해를 말씀드립니다. 그 초대교회의 사벨리우스 파가 있습니다. 이 사벨리우스 파는 삼위를 단순히 신적 행위 혹은 신적 현현의 많은 형태로 보고 하나님은 창조와 율법 수호에서는 성부로, 성육신에서는 성자로, 중생과 성화에서는 성령으로 각각 자신을 나타내 보셨다고 하였습니다. 물론 이렇게 해서 삼위는 한 위로 축소되어 버리는 잘못을 드러냈습니다. 이 교리는 종교개혁 시대에는 소시니안 파들에 의해 부인되었고 오늘날에는 유니테리안 파와 현대주의자들에 의해 논박을 받았는데, 자, 그들은 삼위일체를 성부 하나님과 인간 예수와의 하나님의 영이라고 칭하는 신적 영향력이라는 그런 주장을 합니다. 세 번째, 삼위의 개별적 고찰. 그래서 개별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먼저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제일 위이십니다. 하나님께 적용된 이 성부, 즉 아버지라는 이 이름, 성경에서 항상 동일한 의미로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이 명칭인 이 아버지라는 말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만물의 창조자, 그러니까 모든 창조물의 근원, 고린도전서 팔 장 육 절, 히브리서 십이 장 구 절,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참조하기 바랍니다. 또 그 다음에 이스라엘 선민의 아버지, 자, 그래서 신명기 삼십이 장 육 절, 이사야서, 이사야서 육십삼 장 십육 절, 예레미야서 삼 장 사 절, 말라기 일 장 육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적 자녀인 신자들, 즉 성도들의 아버지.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 육 장 육 절, 구 절, 십사 절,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요한 일서 삼 장 일 절. 자, 여기서 이로써 나타내 주시는 삼위 하나님께 적용되는 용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 깊은 의미로 보면 성부란 말은 제이 위와의 관계를 표현하기 위해 삼위일체의 제일 위에 적용되는 용어임을 말씀드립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또 십팔 절, 팔 장 오십사 절, 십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은 본래부터 아버지 격이므로 지상의 모든 아버지는 이것의 희미한 반영에 불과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성부의 독특한 특성은 그가 영원으로부터 성자를 낳으신다는 것이며, 특별히 그의 사역은 구속 사업을 계획하시며 창조하시며 섭리하시며 삼위일체를 구속의 계획 속에서 나타내는 일입니다. 두 번째로 성자 예수님이십니다. 제이 위이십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는 삼위 중 제이 위로 성자 또는 하나님의 아들로 불려지십니다. 자, 그러나 성자가 이러한 명칭을 가지게 된 것은 그가 성부의 독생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십팔 절, 삼 장 십육 절, 또 십팔 절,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된 메시아가 되기 때문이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육 장 육십삼 절, 요한복음 일 장 사십구 절, 십일 장 이십칠 절.
또 성령의 작용으로 말미암은 그의 그 특별한 탄생에 근거한 것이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 삼십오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삼 위 중 제이 위이신 성자의 특별한 특성은 그가 영원전부터 성부에게서 출생했다는 점입니다. 시편 이 장 칠 절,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삼 절, 히브리서 일 장 오 절. 자, 그리고 그러니까 영원한 출생에 의해서 성부는 신적 존재에 있어 성자의 인격적 존재의 원인이 되십니다. 특별히 성자의 사역은 중재의 사명으로 그는 창조의 역사를 중재하셨고, 요한복음 일 장 삼 절, 십 절, 히브리서 일 장 이 절, 삼 절, 또 구속의 사역도 중재하십니다. 에베소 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이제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게도 역시 하나님이란 명칭이 쓰여지고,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또 신적 속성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이나 또 사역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이 절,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이나 전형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또 히브리서 일 장 육 절이 돌려졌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이 성령 보혜사 제삼 위입니다. 성령은 분명히 한 인격이십니다. 소시니안파와 유니테리안파와 현대주의자들은 성령을 단순한 하나님의 능력이나 영향력이라고 말합니다만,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의 인격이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역시 십칠 절, 또 십오 장 이십육 절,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오 절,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곧 성령에게는 지식, 즉 지성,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십오 장 이십육 절, 감정, 이사야서 육십삼 장 십 절, 에베소 사 장 삼십 절, 그리고 의지, 사도행전 십육 장 칠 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예. 이렇게 지성, 감성, 의지가 있습니다. 더욱이 성경은 말하기를 인격적인 행동들, 곧 성령이 말씀, 발언하시며, 탐구하시며, 증거하시고, 명령하시며, 계시하시며, 노력하시며, 조정 같은 사역을 하시는 분으로 표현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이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사도행전 팔 장 이십구 절, 십삼 장 이 절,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그는 분명히 자신의 능력과는 구별되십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또 사 장 십사 절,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성령에게도 그리스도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라는 호칭이 쓰여졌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성령은 특별한 특성은 그가 성부와 성자로부터 발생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십육 장 칠 절, 로마서 팔 장 구 절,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말씀. 다만 성령의 사명은 창조와 구속을 완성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 욥기서 이십육 장 십삼 절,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에베소 이 장 이십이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고요. 이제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상 하나님의 삼위일체 교리에 관하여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그러므로 하나님과 그의 속성이 하나이시고 또 하나님은 생명이시며 빛이시며 사랑이시며 의로우시며 진리라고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와 같은 교리는 성경 이외에 그 어떤 다른 사료에서는 배울 수가 없고 오직 신앙에 의해서만 받을 수 있다 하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범죄하고 타락한 우리 인간이 구원에 이르는 신지식으로서 하나님을 알고 믿어 구원에 이르는 은혜에 참여하기를 원하시고 축복하신다는 점입니다. 자, 이제 생각해보기. 자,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립니다. 예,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서 한 주간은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음 더 좋은 말씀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